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보실 종목 지금 메디톡스입니다. 이제 시간외가 마감이 됐는데 조금 많이 빠졌어요. 왜냐면 이제 시간외에서 이 메디톡스 악재가 나왔습니다. 이 대웅제약 이 민사 일 심 이 강제 집행 이 신청이 인용이 되면서 이제 항소로 진행이 된다. 이 메디톡스가 다시 한번 이 대웅제약과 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메디톡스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월요일날 지금 시간에서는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빠졌지만 여러분들께는 좀 안타까워요. 근데 좀 더 빠질 겁니다. 대웅제약이 올라가면서 조금 더 빠질 거고, 여러분들이 이때 매도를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평단가가 얼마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이 마이너스가 조금 굉장히 심해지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다시 올라옵니다. 메디톡스가 이미 일 심에서 이제 승소를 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올 수밖에 없다. 이 항소 기대감으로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미 승소한 내용인데 이 항소를 받아줬다. 법원이 받아줬는데 항소심에서 이기는 건 메디톡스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일 심에서 이미 그렇게 판결이 났기 때문에 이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은 상당히 적, 적다라는 거죠. 자, 메디톡스가 지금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급등을 했었고 지금 모든 추세를 뚫어내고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나왔고 이미 이제 기관들, 금투, 외국인까지 싸그리 들어온 게 메디톡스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어떻게든 찌라시를 올려서 찌라시를 올려서라도 주가 회복을 시킬 겁니다. 조정이 나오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이 물량을 확보를 하겠죠. 지금 월요일날 주가가 떨어지면 이 물량을 세력들이 받아 먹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력의 움직임에 속으면 안 된다. 이걸 이용해야 된다. 주가가 급락을 하면 이용을 해야 된다. 특히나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급락이 나왔을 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습니까? 충분히 이제 급락이 나오고 이 조정이 나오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갈 갈 때 이때 이 눌림목을 노려서 추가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 추가 매수 또 신규 매수 가능한 구간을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고, 이 목표가 여러분들이 이 메디톡스가 어디 갈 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가격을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정확한 타점을 잡아놨고, 이 타점은 제가 단순히 잡은 게 아니라요, 이 세력들의 물량을 파악을 했어요. 이 메디톡스 이 세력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이 유통비율 그리고 이 차트 거래량 분봉까지 계산을 해서 이 세력들이 얼마에 매집을 했고 어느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지, 즉 세력의 이 평단가를 구해놨다라는 겁니다. 이 세력 평단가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이 메디톡스 대응 전략이고, 이 안에 이제 타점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넣어놨고, 이 메디톡스가 또 가지고 있는 재료들, 기업을 또 분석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반드시 좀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 대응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이제 장이 열리고 나서 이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주말간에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어떻게 해야 됐구나 시나리오를 짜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더군다나 제가 뭘 넣어놨냐면 이 메디톡스 세력들이 상승시키는 패턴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분봉까지 계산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된 세력들의 상승 패턴에 대해서도 적어놨다. 이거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크게 내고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 이대로만 대응을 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리, 드리고, 지금 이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요, 충분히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재료가 상당히 많아요. 이 재료를 다 넣어놨다. 여러분들 여기에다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으로 앞에 두 글자 메디라고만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으로 메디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 수익을 잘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물론 상승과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 흐름 자체가 이제 상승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실을 복구하는 기회, 수익을 쌓아가는 기회. 지금 여러분들 수익을 잘 못 내고 계시다면, 이제 타점이나 종목 선별이 또 어려우시다면 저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거고, 지금 이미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제 도와드리는 카톡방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종목을 드리면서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공부 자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무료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도, 자료도 그렇고 이제 종목도 그렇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빠르게 쌓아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미 들어와 계신 이제 구독자분들이 그 증인인데, 이거는 이따가 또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 수익률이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손실 복구가 간절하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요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수익률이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얼마나 제가 잘 운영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자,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